이별하는 좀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싶었는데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약간 아쉬움이 좀 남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예, 상냥한 쪽으로 일단 정재훈인데요. 음, 특별히 드릴 말씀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그냥 연인 사이에 어떤 긴장이나 좀 센 힘 같은 걸 좀 많이 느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연출했습니다.
네, 저는 네 번째 에피소드 춘곤증 연출한 김태용이고요. 음, 그 서울이라는 도시에서 생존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고, 그러니까 그 생존하는 그 과정에서 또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욕정과 또 욕망과 그런 모습들을 좀 은밀하게 보여주려고 노력했습니다.
네, 군인과 표범 연출한 이정홍입니다. 음, 저는 연애를 하는 이제 직접적인 대상이 아닌 그 주변 인물을 이제 보여주는 데 집중을 했고요. 어, 그 인물에게도 뭔가 영화에 나타나거나 보이진 않았지만 뭔가 그런 어떤 다른 간접 체험을 통해서 연애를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.
어, 네, 뎀프시로 참회록 공동 연출한 정혁기고요. 저희도 그 서울에서 연애를 하는 모습을 담고 싶어서 영화를 찍게 됐습니다.
뎀프시로를 공동 연출한 조현철입니다. 새 출발하는 영화 찍고 싶어서.
조현철 감독님은 에피소드 두 개의 뎀프시로라고 그 상냥한 쪽으로의 배우로도 출연하셨습니다. 연출 겸 그 배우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분입니다. 예, 뭐.